때는 2016년 KB국민카드에서였어. 수많은 직원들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. 언제까지 이렇게 뚱뚱한 지갑을 들고 다녀야 하지? 그런 고민 끝에 세상에 나온 카드가 하나 있어.
뭔데?
이 카드의 이름은 바로 알파원. 핀테크 기술이 집약된 최초의 카드라는 뜻에서 알파, 모든 카드를 다 담았다는 의미에서 원. 업계 최초로 출시돼서 특허까지 받았어. 그게 무려 지금으로부터 4년 전인 2017년의 일이야.
특허까지? 그래서 그 알파원 카드란 게 정확히 뭔데?
이거 봐, 이거 보라고. 이 카드 한 장만 들고 다니면 필요할 때마다 내가 원하는 카드로 바꿔가면서 결제를 할 수 있게 돼. 카드 하나를 주결제 카드로 등록한 뒤에 알파원 카드로 결제하면 결제는 등록했던 카드로 알아서 적용이 되는 거지. 연회비나 발급비가 따로 없어서 출시하자마자 진짜 난리가 난 거야.
와, 카드 하나 다 대단해. 진짜 대박이네. 근데 매번 주 결제 카드를 바꾸려면 좀 불편할 것 같은데 괜찮았을까?
그치. 그래서 바로 오토체인지라는 기능이 탄생해.
오토체인지?
내가 보유한 KB국민카드 중에 카페, 편의점, 주유 등등 업종별로 사용할 카드를 미리 지정하는 거지. 카드마다 업종 혜택이 다 다르니까 원하는 혜택에 따라서 카페에서는 A카드, 마트에서는 B카드를 미리 설정해두면 알아서 업종별로 결제가 되는 거야.
와, 나보다 똑똑하네. 그 설정 어디서 하는데? 고객센터에 전화해야 되는 거야?
너 KB Pay 알아 몰라?
당연히 알지. 너무 편해서 KB Pay 없이는 못 사는데.
KB Pay 앱만 있으면 주결제 카드도 업종별 카드도 여기서 다 바꿀 수 있어. 그리고 여기서 놓치면 안 될 꿀팁이 하나 등장해.
뭔데?
바로 카드들을 모바일 단독 카드로 발급받아서 알파원 카드에 연결해서 쓰는 거야. 모바일 단독 카드는 연회비가 더 저렴하다는 거 알지? 이렇게 하면 같은 혜택인데도 더 저렴한 연회비를 누릴 수가 있게 된다고. 대박이지? 대박이지? 어?
와, 이건 꼭 나도 해봐야겠네.
KB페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. 알파원 카드를 발급 신청할 때 기본형 디자인에 더해서 무려 4가지 신규 디자인 중에 선택할 수 있게 된 거야.
유용한데 예쁘기까지. 너무 좋은 카드다. 사람들이 더 많이 알고 쓰면 좋겠어.
그치, 그치? 그렇지? 맞지, 맞지? <laughs>